얘네들이 서로 그거를 오해해요. 제가 꼬리를 내렸으니까 쟤도 기분이 좋은 거네, 나쁜 거네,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책 기획자 김혜선이고요. 여기 토비동물병원 박노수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만나볼 책은 나는 우리 집 왕. 글 그림 마르타 알테스. 강아지와 고양이가 함께 나오는 책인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함께 살펴보아요. 나는 고양이야. 우리 집 왕이지. 우리 집에는 내가 없으면 안 돼. 우리 가족은 나만 보면 즐거워서 어쩔 줄 모르거든. 나는 낮잠을 많이 자. 그래야 밤에 우리 집을 지킬 수 있으니까. 나는 우리 가족한테 바라는 게 없어. 그냥 내가 편히 쉴 수 있게 보살펴 주기만 하면 돼. 말하자면 나는 참 착한 왕이지. 게다가 나는 깜찍하고 완전 귀여워. 그런데 오늘 아침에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났어. 내가 혹시 우리 가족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한 걸까? 그게 아니면 우리 가족이 왜 도대체 왜 이런 일을, 우리 집에 개를 데려오다니 하면서 개와 펼쳐지는 이야기예요. 고양이가 이 집의 왕으로 군림을 하고, 요즘은 고양이 집사라고 하죠, 보호자를. 그 정도로 사랑을 독차지하고 살고 있었는데 이 집에 개가 온 거예요. 강아지 고양이가 성격이 어떻게 다른가, 함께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였죠.
강아지 고양이의 성격 차이를 보호자가 알게 되고 알고 있다면 훨씬 더 돌보는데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고양이는 조금 더 조용하고 편안하고 닫혀있는 공간, 그리고 높은 공간에 숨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개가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고양이들은 나름대로 개에 대한 불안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요. 개는 그와는 달리 평평하고 낮은 공간, 구석진 공간에 동굴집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주면은 훨씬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개는 넓은 공간에서 활달하게 움직이고 바닥을 움직이고, 고양이는 수직적으로 숨을 곳이 있는 그런 공간에서 지내는 것이 좋다. 그 두 가지가 개, 고양이를 함께 키우는 보호자라면 꼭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이겠죠.
고양이와 개가 한 집에 잘 어우러져 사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아이들이 성향이 맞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을 거예요. 이 책에서도 이 고양이는 본인이 만들어 놓은 규칙을 파괴하는 파괴자가 들어온 거예요. 이 아이는 원하지 않는데 자기는 얘랑 같이 놀고 싶지 않은데 와서 막 핥는다든지 막 가서 와서 막 부비는 거죠. 고양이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시크하고 도도하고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데 이 강아지는 굉장히 사회성이 강하죠, 대부분은. 그래서 둘은 강아지의 그런 마음과는 상관없이 고양이는 너무 이제 불만투성이었어요. 이 아이가 그냥 다시 나가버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이 강아지가 나간 거예요. 실은 나갔다고 생각을 했으나 나간 건 아니었어요. 산책을 갔던 것 같은데 그동안 아주 행복했죠. 산책 나간 그 시간 동안 자기만의 규칙을 다시 되돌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 또 조금은 심심해지고 약간 이 아이한테 적응이 그동안 조금은 됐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 아이가 돌아왔을 때 심지어는 반갑기까지 하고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야지 뭐 할 수 없지 그냥 살아야겠다 뭐 이 정도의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 밖에도 또 이 두 아이들의 차이가 어떤 점이 있을지 우리는 어떤 점에 주의를 해야 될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개, 고양이 성향은 분명히 다르죠. 개, 고양이 성향이 다른 경우는 개는 무엇보다도 일단은 친근하게 먼저 다가가는 경향이 있고, 고양이는 소극적이에요. 누군가가 먼저 다가온다 그러면 뒤로 빠지죠. 먼저 다가가지고 친해지려는 개와 약간 뒤로 물러서려는 고양이, 둘 사이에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가령 고양이가 꼬리를 바짝 치켜들고 가까이 온다 그러면은 나에게 대해서 공격적인 모습, 두려운 모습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개들은 반대로 꼬리를 바짝 들고 올라오면은 이건 상당히 기분이 좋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거든요. 개가 꼬리를 들고 있고 고양이도 꼬리를 들고 있는 경우에 둘은 서로 친해질 수 있는 경우가 아니에요. 개들은 꼬리를 흔들면서 상당히 반가움을 표시하지만 고양이들은 불쾌감을 꼬리를 흔드는 것으로 표시를 하죠. 꼬리를 오히려 내리는 경우 고양이들은 기분이 좋다라는 표시를 하는 거고, 개들은 꼬리를 내리면 무섭다, 불쾌하다라는 뜻을 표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개와 고양이는 서로 나타내는 표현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큰 차이가 있어요.
그럼 얘네들이 서로 그거를 오해해요? 제가 꼬리를 내렸으니까 쟤도 기분이 좋은 거네, 나쁜 거네, 이런 식으로.
행동의 표시는 그 자체로 자기의 의사를 표시하는 거고, 그걸 받아들이는 경우는 마찬가지로 그 상대의 행동을 보고 받아들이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개와 고양이는 서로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요. 강아지와 고양이가 함께 지낼 수 있는 방법도 의외로 간단합니다. 강아지든 고양이든 한쪽이 어린 쪽이면은 참 무난히 적응한다는 거예요. 나이 든 고양이는 어린 강아지를 편하게 쉽게 받아들입니다.
나이든 개는 어린 고양이를 마찬가지로 쉽게 받아들여요. 차츰차츰 익숙해지고 나면 강아지든 고양이든 서로의 생활에 크게 개의치 않고 자기만의 영역을 찾아갑니다. 개와 고양이가 함께 지내는 공간은 그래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근데 사실은 <clears throat> 개하고 고양이하고 같이 키우면서 문제가 된 아이들을 텔레비전에서 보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고양이하고 강아지를 같이 키우면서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게 된 거는 문제가 되는 개, 고양이, 그 보호자가 전화를 했기 때문이지.
아이들만 봐서.
그러니까 개와 고양이가 같이 있을 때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문제가 된 경우를 봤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익혀지는 거지. 사실은 개, 고양이 같이 키우는 집 많거든. 오히려 개와 고양이가 서로 체온을 나누면서 훈훈하게 있는 모습들 보는 사진들 많이 볼 수 있고, 그런 보호자들도 많고, 그리고 개, 고양이 함께 데려오는 보호자들도 많고, 지금도 병원에서도 개, 고양이가 같이 있지만 개는 개대로 고양이는 고양이대로 서로 그냥 개 닭 보듯 그냥 무심코 지나가는 경우도 많거든. 그런 모습을 보면 개, 고양이를 같이 키우는 것은 큰 문제가 없다. 뭐 그렇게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강아지와 고양이를 함께 키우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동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